남성의 약 구십 퍼센트는 여전히 잘못된 문을 두드립니다. 단 칠 분 만에 올바른 층을 섬세하게 자극하는 방법을 이해한다면 당신 곁에 그녀의 눈빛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신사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수십 년 동안 당신은 정말로 그녀의 문을 제대로 두드려 본 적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언제나 문턱에서만 머물다 돌아선 건 아닐까요? 사실 중년 이후 여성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G포인트와 A포인트, 즉 나이가 들어도 사라지지 않고 깊이 잠들어 있는 감정의 층을 한 번도 제대로 자극받지 못했습니다. 저는 부부 상담을 진행하며 단지 리듬과 자극 방식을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오랜 세월 꺼져 있던 듯한 눈빛이 다시 빛나는 모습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저는 남성 생리와 부부 관계를 연구해온 전문의 민호입니다. 오늘은 육십 세를 넘어서도 칠십 세가 되어도 여전히 서로를 갈망하고 사랑할 수 있는 부부들을 위한 특별한 여정을 함께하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G층과 A층을 안전하고 섬세하게 여는 방법, 두 층의 지도를 이해하는 법, 그리고 언제 머무르고 전환해야 하는지를 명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전의 그 눈빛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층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그 순간, 그녀에게 인생에서 가장 깊고 황홀한 순간을 선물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부부가 감정적, 육체적으로 긴밀히 연결될 때 옥시토신과 엔도르핀 같은 행복 호르몬이 풍부하게 분비됩니다. 그 결과 부부는 더 긍정적이 되고 스트레스가 줄며 숙면을 취하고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이것은 젊은 시절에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삶의 모든 단계에서 적용되는 진실입니다. 흥미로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G포인트를 세상에 알린 베벌리 휘플 박사와 러트거스 대학 연구팀은 G층과 A층이 올바르게 자극될 때 여성의 감각과 감정 피질이 두 개의 파동처럼 동시에 활성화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대부분의 남성은 이 두 층을 깨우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들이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누구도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육십이 세 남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조용히 방에 들어와 약간 쓸쓸한 눈빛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 불이 꺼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자극 방식을 조금 바꿨더니 아내의 눈빛이 신혼 때처럼 반짝이더군요. 그 한마디가 오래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희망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나이가 들면 친밀감이 자연스럽게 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신체는 나이가 들어도 반응하는 능력을 잃지 않습니다.
다만 그 감각을 올바르게 깨워줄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을 그 여정으로 안내하겠습니다. G층이라는 열쇠에서 시작해 A층이라는 문을 지나 마지막에는 두 층이 함께 공명하는 소용돌이의 지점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감각이 한 점에 머무르지 않고 따뜻한 빛처럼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만약 지금 마음속 어딘가에서 그래, 나도 느낀 적 있다는 울림이 있다면 댓글에 맞아요, 공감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이 영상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당신이 이 여정에 동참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영상의 중반부에서 저는 거의 아무도 알지 못했던 깊은 층의 비밀을 공개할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감각이 한 점에 머무르지 않고 감정의 파도처럼 퍼져나가며 몸과 마음을 동시에 깨웁니다. 이 부분은 결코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저는 한 가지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서울에서 이십오 년 넘게 함께 살아온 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차분하고 아내를 아꼈지만 표현이 적은 사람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불이 꺼진 방 안에서 두 사람은 나란히 누워 있었습니다. 서로 함께 있었지만 마치 식어버린 두 그릇의 밥처럼 처음의 따뜻함과 향기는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남편은 곁에 누운 아내를 바라보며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지? 호르몬이 변해서 그렇겠지. 그렇게 만들어진 조용한 거리감은 어느새 부부 사이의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누구도 그 이유를 말하지 않았고 누구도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세월은 그렇게 조용히 흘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복잡한 방법이나 특별한 도구를 찾지 않았습니다. 단지 속도를 늦추었을 뿐이었습니다. 마치 식은 밥을 하룻밤 묵힌 뒤 작은 숯불 위에서 천천히 덮이듯 그는 오랜만에 아내의 몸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는 손의 리듬을 바꾸었고 G포인트에 다가가는 방식을 달리했습니다. 빠르지도 거칠지도 않게. 조용히 집중된 마음으로. 이 주 후 그는 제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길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마치 오래된 집안의 불이 오랜 세월 끝에 다시 켜진 것처럼요. 그 말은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것은 기술을 자랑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한 남자가 진심으로 귀 기울이기로 선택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것은 결코 기적이 아닙니다. 중년이 되면 여성의 에스트로겐 수치가 줄어들면서 신체의 반응 속도도 느려집니다. 마치 오랫동안 열리지 않은 나무문과 같습니다. 문이 망가진 것이 아니라 리듬 있게 두드리면 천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G포인트와 A포인트는 결코 늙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지하수처럼 올바른 지점을 찾으면 맑고 강하게 솟아오릅니다. 오늘 제가 전하려는 것은 복잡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의 목소리를 듣는 법, 그리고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감정의 흐름을 다시 깨우는 감각의 예술입니다. 각도를 조금 바꾸고 리듬을 조금만 조정하면 그녀의 몸은 자연스럽게 당신을 이끌 것입니다. 억지로 묶거나 서두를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 첫 번째 층, G층으로 들어갈 시간입니다. 이 작은 문은 그녀의 감정이라는 넓은 공간으로 이어지는 입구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문이 생각보다 매우 가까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성의 구십 퍼센트가 한 번도 제대로 열어본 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가까운 곳에 한 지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은 그곳을 스쳐 지나가며 평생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 지점을 정확히 찾고 올바른 리듬을 유지한다면 여성의 몸은 마치 안쪽에서 문이 탁 하고 열리는 것처럼 반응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G층입니다. 이곳은 내부 앞쪽 벽면, 표면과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특별한 영역입니다. 그 지점을 손끝으로 정확히 찾으면 주변과 다른 감촉이 느껴집니다. 부드럽지만 약간 오돌토돌한, 마치 작은 콩알처럼 이제 첫 번째 단계에서 배운 감정의 연결을 토대로 우리가 진짜로 집중해야 할 것은 별표 별표 속도나 힘이 아닌 리듬 별표 별표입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 위에 손끝을 살짝 얹고 조용히 파문을 그리듯 균일하고 일정한 흐름이 중요합니다. 관계에서의 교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의 반응을 느끼며 호흡을 맞추고 서로의 감정 변화를 읽어내는 것, 그 순간부터 진정한 연결이 시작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깊은 신뢰와 교감은 강한 자극이 아니라 일정한 감정의 리듬에서 자라납니다. 마치 천천히 끓는 국을 저을 때 자연스러운 향이 퍼져나가듯 관계에서도 일정한 흐름만 유지하면 감정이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상대방의 표정, 숨결, 눈빛은 모두 미세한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않고 기다릴 때 감정적 반응은 한층 깊어지고 서로의 에너지가 교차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공감의 시작점, 즉 첫 번째 층입니다. 이 지점은 감정이라는 넓은 공간으로 들어가는 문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그 문을 제대로 열지 못한 채 지나칩니다. 당신이 지금 이 부분을 이해하고 있다면 이미 관계의 새로운 문턱을 넘은 것입니다. 댓글에 계속 이라고 남겨주세요. 당신이 이 여정을 따라가고 있다는 신호로 제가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떠나지 마세요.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곳은 감정이 한 점에 머무르지 않고 따뜻한 에너지처럼 몸과 마음 전체로 퍼져나가는 곳입니다. 이 두 번째 층은 더 깊고 조용한 연결의 공간입니다. 대화와 교감이 서로의 내면을 열어주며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감정의 흐름을 되살립니다. 이 단계에서는 억지로 무언가를 바꾸려 하기보다 상대의 호흡에 맞춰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관계는 단순한 접촉이 아니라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는 감정의 예술로 변화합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장으로 향합니다. 이 여정의 목적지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과 감정이 조화롭게 공명하는 그 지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두 번째 단계, 더 깊은 감정의 흐름으로 들어갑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힘이 아니라 리듬, 그리고 호흡의 조화입니다. 올바른 리듬이 유지되면 몸의 이완과 함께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편안함과 안정감이 몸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이 과정이 천천히 일어나지만 그 느림 속에 오히려 더 깊은 감정과 집중이 깃듭니다. 마치 따뜻한 빛이 어두운 공간을 서서히 밝혀가는 것처럼요. 많은 이들이 더 깊은 관계를 위해 강한 자극이나 빠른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이 시기에는 덜어내고 가볍게 그리고 섬세하게 들어야 합니다. 작은 변화 속에서도 감정의 흐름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관계에서 진정한 교감이 일어나는 순간은 서로의 감정과 호흡이 자연스럽게 일치하는 때입니다. 그때 상대의 표정과 숨결은 부드러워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며 마음의 문이 조금씩 열립니다. 이 감정의 흐름은 폭발적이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잔잔한 파도처럼 느리게 다가와 마음을 감싸고 몸 전체로 따뜻한 에너지가 번집니다. 많은 중년 부부들이 이때를 평생 가장 편안하고 깊은 순간이라고 표현합니다. 오랫동안 닫혀있던 마음이 열리고 서로에 대한 감정이 부드럽게 풀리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속적이고 안정된 교감의 단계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시점을 놓치는 이유는 감정의 리듬을 유지하지 못하고 서두르기 때문입니다. 이때 당신의 역할은 이끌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리듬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를 건너는 조정수가 배의 방향만 잡고 흐름에 몸을 맡기듯 감정도 억지로 조정하지 않아야 자연스럽게 깊어집니다. 리듬을 갑자기 바꾸면 교감의 흐름이 끊기지만 그 리듬을 꾸준히 유지하면 감정은 점점 커지고 깊어집니다. 작은 팁을 드리자면 감정의 교류가 일정하게 이어진 뒤에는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감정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렇게 감정의 파동을 주기적으로 이어가면 두 사람의 마음은 마치 두 개의 파도가 하나로 합쳐져 공명하듯 깊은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억지로 높이 올라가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연스럽게 감정이 고조되고 그 에너지는 몸과 마음 전반에 잔잔한 여운을 남깁니다. 이것이 바로 감정의 공명 단계, 즉 두 감정의 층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순간입니다. 이때부터 관계는 기술이 아닌 예술이 됩니다. 서로의 리듬과 감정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함께 흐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친밀감의 완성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G포인트, G포인트 라는 개념을 세상에 처음 소개한 베벌리 휘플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깊은 감정적 반응은 단 하나의 지점에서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두 가지 감정적 반응 영역이 함께 작동할 때 그 에너지가 골반과 전신으로 퍼지는 연속적인 감정의 흐름이 형성됩니다. 럿거스 대학교의 연구 또한 이를 뒷받침합니다. 표면적 자극과 깊은 정서적 자극이 동시에 이루어질 때 여성의 감정 반응은 단일한 파동이 아닌 서로 교차하는 두 개의 파동처럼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이러한 경험을 정점이 아니라 흐름 혹은 연속적인 파도라고 표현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비유하자면 G층은 열쇠, A층은 문과 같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열릴 때 감정은 더 이상 짧고 단절된 반응이 아니라 넓은 바다에서 만나는 두 파도처럼 부드럽고 길게 이어집니다. 나이가 오십, 육십 혹은 칠십이 넘었더라도 이 감정의 깊이는 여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신경학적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감각신경 밀도는 나이가 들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오랫동안 적절히 자극받지 못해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에게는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체력이 아니라 섬세함, 인내, 그리고 리듬을 느끼는 감각입니다. 만약 나이가 들면 감정적 친밀감은 줄어든다고 생각한다면 이 연구 결과가 그 생각을 바꿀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중년 여성들은 삶의 후반기에 처음으로 이런 깊은 감정의 교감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그 순간은 무언가를 더 강하게 하려는 때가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듣고 따라가는 시간입니다. 만약 지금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도 의미 있게 다가온다면 아래 댓글에 준비 완료라고 적어주세요. 이 여정의 다음 단계로 함께 나아갈 준비가 되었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제 감정의 두 층이 열리면 단일한 흐름이 아닌 두 개의 리듬을 조화롭게 이어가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하나는 표면에서 또 하나는 깊은 내면에서 흘러갑니다. 이 두 리듬은 마치 두 개의 현악기가 함께 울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는 멜로디를 만들고 다른 하나는 그 아래에서 따뜻한 울림을 유지합니다. 이 리듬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때 상대의 감정은 마치 감각의 오케스트라처럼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호흡 하나, 눈빛 하나가 서로의 감정과 공명하며 울려 퍼집니다. 특히 호흡은 중요한 신호입니다. 감정의 층이 이동할 때 짧고 빠른 호흡이 점점 길고 고르게 바뀌는 현상이 관찰됩니다. 그 호흡의 리듬은 지금 이 감정을 이어가 주세요 라는 무언의 신호와 같습니다. 이때는 말보다 감정의 언어가 우선합니다. 눈빛, 표정, 호흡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이 순간 두 사람 사이의 대화는 질문과 대답이 아닌 감정의 교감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의 리듬을 상대의 호흡에 맞추기 시작할 때 두 개의 흐름이 나란히 이어지며 감정의 공간은 전혀 다른 깊이와 색으로 변해갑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많은 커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만나는 순간은 절정이 아니라 서로의 호흡이 하나로 이어질 때였다. 이 많은 중년의 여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 몸은 조용해졌어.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보다 훨씬 더 깊고 느리며 섬세한 감각이 그 안에 숨어 있습니다. 두 감정의 층이 정확히 조화를 이룰 때 그 감정은 더 이상 짧게 스쳐가는 불꽃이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천천히 퍼져나오는 따뜻한 파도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어둑한 방 안이 조금씩 따스한 빛으로 채워지는 순간과도 같습니다. 이때 많은 여성들은 조용히 눈을 감고 길게 숨을 내쉽니다. 그것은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오랜 세월 닫혀있던 감정이 천천히 열리는 깊은 안도의 호흡입니다. 감정의 흐름이 충분히 무르익으면 그녀의 호흡은 전과 달라집니다. 짧고 빠르던 숨이 길고 깊고 고르게 이어지고 표정과 몸의 긴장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상태를 deep wave, deep wave, 즉 깊은 파동의 단계라고 부릅니다. 전통적인 절정의 개념이 없어도 감정의 몰입이 오랫동안 이어지는 집중 상태가 형성됩니다. 신경과학 연구에서도 이때 여성의 감각 피질과 감정 피질, 그리고 사회적 연결 영역이 동시에 강하게 활성화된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극으로는 거의 일어나지 않는 매우 특별한 심리적 현상입니다.
나이가 예순, 칠순이 넘더라도 이 깊은 감정의 경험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는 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존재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함께하는 마음입니다. 특히 중장년의 남성들은 이 부분에서 강점을 가집니다. 그들은 서두르지 않고 상대의 감정과 신호에 집중하며 자연스러운 흐름을 존중합니다. 그 순간이 되면 기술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남는 것은 오직 두 사람의 호흡과 감정의 일치, 그리고 그것이 만들어내는 잔잔한 여운뿐입니다. 이것은 점수를 따기 위한 기술이 아니라 두 사람이 본래의 리듬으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심장이 상대의 호흡과 같은 속도로 뛰기 시작할 때 그 순간이 바로 별표 별표 심층 교감, deep resonance, 별표 별표의 단계입니다. 이 감정은 요란하지 않지만 그 여운은 오랫동안 지속됩니다. 럿거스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이와 같은 교감 상태에서는 옥시토신과 엔도르핀이 높은 수준으로 분비되어 수시간 동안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유지시킨다고 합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혹은 언젠가 꼭 경험해 보고 싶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만남 준비됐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그 말은 당신이 이제 이 깊은 단계로 들어갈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 특별한 순간을 경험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 많은 남성들은 깨닫게 됩니다. 나는 대단한 무언가를 할 필요가 없었구나. 그저 이 자리에, 이 호흡에 함께 있으면 되었던 거야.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흐르고 상대의 마음이 스스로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오늘의 여정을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가 함께 걸어온 길을 정리해 봅시다. 단순히 듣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몸에 깊이 새겨넣기 위해서입니다. 일 단계 지층 깨우기. 감정의 첫 열쇠를 여는 단계입니다. 표면적인 감각을 자극해 신경계에 첫 신호를 보내는 과정이죠. 이 단계 감정을 A층으로 이끌기. 감정의 파동이 천천히, 그러나 강하게 확장되어 공간을 따뜻하게 채워나가는 과정입니다. 삼 단계 두 리듬의 조화. 하나는 감정을 깨우고 하나는 그 울림을 유지합니다. 두 리듬이 함께 흐를 때 숨결은 나침반이 되고 눈빛은 언어가 되며 감정은 하나의 흐름, 하나의 강으로 이어집니다. 럿거스 대학의 연구자들은 이 상태를 별표 별표 이중 공명, dual resonance, 별표 별표이라고 부릅니다.
두 감정이 서로를 공명시켜 만들어내는 가장 깊고 자연스러운 연결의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를 우리는 dual resonance, dual resonance, 즉 이중 공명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여성의 감각 피질은 두 개의 감정 파동으로 동시에 활성화되며 이는 매우 드물게 일어나는 깊은 교감의 순간입니다. G층, A층, 그리고 리듬 D 세 가지가 하나로 조화를 이루는 순간 서로의 감정은 마치 소용돌이처럼 부드럽고 강하게 얽혀듭니다. 그리고 그 소용돌이가 잦아들면 놀랍도록 고요한 시간이 찾아옵니다. 이때는 더 이상 큰 파도도 요란한 감정도 없습니다. 남는 것은 깊고 고른 호흡, 서로의 심장박동, 그리고 두 사람을 감싸는 평온한 정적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강도가 아니라 그 연결의 깊이였다. 그들은 깨닫습니다. 이 순간은 상대만이 열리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 안에 조용하고 부드러운 면이 다시 깨어나는 시간이라는 것을요. 우리는 사회 속에서 늘 경쟁과 서두름 속에 살며 그 부드러운 감각을 잊곤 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 고요함 속에서 진짜 교감이 시작됩니다. 럿거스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이 별표 별표 심층 공명 상태, deep resonance, 별표 별표를 실제로 경험한 커플은 매우 적습니다. 그 이유는 어렵기 때문이 아니라 충분히 이해하고 인내하며 존재하는 법을 아는 이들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 함께 걸어왔다면 당신은 이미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훨씬 깊은 여정의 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입니다. 앞으로의 영상에서는 나이와 시간, 그리고 신체의 변화 속에서도 이 리듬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 함께 배워갈 것입니다. 기술은 출발점일 뿐입니다. 진짜 여정은 이 감정이 두 사람의 삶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당신 마음속 어딘가에서 작은 울림이 느껴진다면 지금 바로 아주 간단한 행동을 해보세요. 댓글에 소용돌이라고 남겨주세요. 이것은 저를 위한 신호가 아니라 당신 자신의 여정에 이 순간을 새기는 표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술을 넘어 이중 소용돌이가 어떻게 두 사람만의 언어로 두 영혼의 대화로 발전하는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